존경하는 시흥시민 여러분, 시흥시장 임병택입니다. 정부가 이월 이십사일 광명시흥 공공주택지구를 삼 기 신도시로 발표한 이후 일부 LH 직원들의 투기 의혹이 밝혀졌습니다. 시흥시 역시 공직사회의 청렴과 신뢰 회복을 위한 적극적인 조치로 지난 삼월 오일부터 시흥시 공직자 전수조사를 시행했습니다. 조사는 자진신고와 자체조사로 진행됐으며 토지 취득 시점과 상관없이 현 시점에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 공무원 현황을 파악했습니다. 삼월 십일 현재까지 이천칠십일 명 직원에 대한 조사 결과 자진실, 자진신고 일곱 명, 자체조사 한 명이 광명 시흥지구 내 토지를 취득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먼저 자진신고를 통해 토지 소유를 밝힌 공무원은 일곱 명이었으며 취득 시기는 천구백팔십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입니다. 대부분 취득 시기가 오래됐고 상속 등을 통해 취득한 경우로 투기를 의심할 만한 특이사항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자체 조사로 파악된 직원은 공로연수 중인 오 급 모 공무원 일 명으로 이천이십 년 시월 경매를 통해 광명시 일필지를 취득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어, 제방, 제방부지며 구십일 평방미터입니다. 광명시흥지구 토지조서 소유자 대조를 통한 검증 과정에서 밝혀졌으며 현재 취득 경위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시흥도시공사 삼백오십칠 명에 대해서도 조사했으나 현재까지 의혹 대상자는 없습니다. 시흥시는 현 상황을 매우 엄중하게 받아들이고 있으며 관련 공무원의 투기 의혹에 대해서는 철저한 조사를 시행하겠습니다. 위법행위가 의심될 경우 정부 합동조사단에 통보하고 자체 징계 및 수사 의뢰 등 엄정하게 조치하겠습니다. 더불어 정부 합동조사단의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를 신속하게 제출함으로써 공무원 본인뿐만 아니라 배우자와 직계 존비속까지 조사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하고 시흥시 자체조사와 자진신고도 계속해서 병행해 나가겠습니다. 시흥시는 신도시 관련 사전투기 의혹이 명백하게 밝혀질 때까지 끝까지 노력하겠다는 약속을 드리며 시를 믿고 응원해 주시는 시민 여러분께 언제나 신뢰받는 시흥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